신천지 외전. 이 영상은 문피아에 올려진 소설이며 재미 및 픽션 허구임을 사전에 알린다. 1편 이브와의 첫 만남. 나는 서울의 한 대학교에 다니는 20대 청년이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엄마가 신천지인이라는 것. 물론 난 종교에 무관심했고 스스로 꽤 똑똑하고 현실적이며 독특한 시야를 가진 사람이라 생각한다. 나는 나니까? 그러던 어느 날 친구들과 홍대역 근처를 지나가다 내 완벽한 이상형을 발견했다. 깨끗한 피부, 고운 손, 반듯한 걸음걸이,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눈엔 호수 같은 편안함이 있었다. 내가 좀 특이한 건가? 크크. 그녀는 몇몇 사람들과 설문조사를 하고 있었고 나도 그 무리에 끌려 설문조사를 받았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녀와 눈이 마주쳤다. 나는 애써 긴장을 감추려 했지만 몸이 약간 경직된 것 같았다. 설문조사를 마치고 나서 어떻게든 그녀의 번호를 물어보려 했는데 오히려 그녀가 먼저 내 번호를 묻는다.
설문조사 감사해서 커피 쿠폰 보내드려요. 연락처 좀.
저기, 저 20살 넘어서 이런 느낌 처음인데 지금 이 말 안 하면 집에 못 갈 것 같아요.
네? 왜 그러세요?
그쪽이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제 이브라는 확신이 듭니다. 카톡 친구 추가 부탁드려요.
하하하, 네.
그녀가 미소를 지었고 우리는 카톡 친구가 되었다. 진짜 감사해요. 제가 먼저 연락할게요. 그 자리를 떠나며 온갖 기대감에 마음속에서 행복한 상상이 샘솟았다. 뭐지 이런 기분은 정말 처음이었다. 3일 후에 그녀와 다시 홍대에서 만나 스파게티도 먹고 커피도 마시며 즐거운 대화를 이어나갔다. 그녀와 함께 있으면 마치 에덴 동산에 있는 것만 같았다. 이 여자는 내 마음을 너무도 편안하게 만들어주었고 신이 있다면 분명 내게 보내준 이브임이 틀림없다고 느꼈다. 꿈같은 즐거운 시간들. 그리고 헤어지는 시간이 다가온다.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날까? 그런데 그녀는 바로 대답하지 않는다. 아이 불길한 침묵은 뭐지? 내가 차이는 건가?
오빠. 오빠가 아까 어머니가 신천지시라고 했죠?
응, 왜?
저도 신천지예요.
헐. 시간이 잠깐 멈춰버린 것 같았다. 그래.
아직도 저 좋아요?
뭐라고 해야 하지? 이 여자는 내 마음속 종을 울린 유일한 여자였는데. 그리고 나는 바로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합리화했다. 신천지면 어때? 종교는 종교고 사람은 사람이잖아. 속으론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 엄마와는 신천지 때문에 이단이라고 싸우다 결국 포기해버렸지만. 응, 상관없어졌어. 그래야만 해. 나 진짜 너에게 진심이야. 이제 두 번째 만남이지만 종교는 내 심장의 방향을 바꾸지 못해. 이단이라 해도 말이지. 그녀가 말한다.
이단 아니에요. 예수님도 바리새인들에게 이단이라고 손가락질 받았잖아요. 진리라서 그러는 거예요. 성경을 차근차근 공부하고 검증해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저도 오빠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신천지라고 밝힌 거예요. 사실 설문조사도 추수하려고 만든 거짓말이었죠.
근데 정말? 나 마음에 들었어? 내가 그녀의 마음에 들었다는 말에 나는 또 금세 기분이 좋아졌다. 이 여자 뭐지, 난 그녀에겐 완전 빠져버렸나 보다. 그녀가 내게 신천지에 대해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딱 한 달만 확인해보고 틀리면 안 믿어도 되니까 한 번만 공부해보자고 귀엽게 조른다. 응, 알았어. 한 달 해보지 뭐. 그렇게 난 집에 돌아와 어머니께 얘기했다. 엄마, 나 여자친구 생겼어. 근데 그 친구 신천지야. 어머니가 너무 기뻐하시며 뭐? 어느 지파야? 이름은? 누군데? 라며 계속 묻기 시작했다. 그 후부터 거의 며느리처럼 그녀를 대하셨다. 솔직히 싫지도 않고 오히려 좋았다. 그날 밤 꿈속에서 그녀가 내게 말한다.
나는 지금 병들었어요. 그리고 이 병은 오빠의 사랑으로만 나을 수 있어. 오빠와 영원히 사랑하고 싶어요. 난 당신을 믿어요, 오빠. 나를 안아주세요. 솔로몬의 아가서 2장 5절 6절. 음료병들로 저를 지탱하시고 사과들로 저를 위로하소서. 이는 제가 사랑으로 병이 낫기 때문이니이다. 그분의 왼손은 나의 머리 아래에 있고 그분의 오른손은 나를 껴안는도다.
그런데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날이 바로 이브가 준 독이 든 선악과를 내가 베어 문 날임을. 마치 6000년 전 아담이 이브를 사랑하는 마음에 죽을 줄 알면서도 선악과를 먹어 불순종해 하나님의 언약을 깬 것처럼, 마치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죄를 대신해 피 흘려 죽으실 것을 알고도 2000년 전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것처럼.
신천지 핵심 교리. 비유풀이. 성경은 비유로 쓰였으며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성경의 비유를 올바르게 해석해야 한다.
지능이 낮아서 비유를 풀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다운증후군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성경이 비유로 되어 있는 건 마귀 사탄들이 알 수 없어야 하니까.
지혜로운 사탄과 마귀들이 득실득실한데 어떻게 비밀이 유지될 수 있을까요? 에스겔 28장 3절. 보라, 너는 다니엘보다 지혜롭도다. 너에게서 그들이 숨길 수 있는 비밀이란 없도다. 다음 편 예고. 2편 엘리트 교육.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로마서 3장 10절, 23절 기록된 바와 같으니라. 의로운 자는 없나니 없도다. 한 사람도 없도다. 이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가 요한복음 16장 8절. 그리고 그분께서 오시면 친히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요한계시록 21장 8절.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가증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에 빠진 자들과 마법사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쟁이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오르는 호수 속에 자신들의 부분을 받으리라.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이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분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다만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기도해보세요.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모든 죄를 대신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2000년 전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죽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지금 전해들었고 믿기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믿습니다. 저의 구원자로 제 마음에 모셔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